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 이승용입니다. 오늘은 ADHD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혹 자녀분이 ADHD라고 하면은 우리 영상 뒤에 설명해 드리는 운동들을 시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하지 않고 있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떠한 운동들이 ADHD 아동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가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우선 아이가 신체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데, 아이가 좋아하는 운동이라면 어떠한 운동이라도 좋습니다. 신체 활동을 증가시켜서 우리 뇌 안에서 나오는 도파민의 분비량을 늘려주세요. 다른 영상에서도 거론했다시피 ADHD는 전두엽의 기능 이상과 우리 도파민 분비 시스템의 문제로 나타나는 증상이므로 도파민의 분비량을 늘려줄 수 있는 우리 신체 활동은 어떠한 활동 혹은 운동이어도 좋습니다. 너무 싱겁나요? 그래도 조금은 더 ADHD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지 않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농구입니다. 농구 같은 경우는 우리 골대에 공을 넣는 운동으로 공이 들어가지 않았을 때 다시 한 번 더 재타겟팅을 하면서 이런 전두엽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자기조절 능력을 키워줍니다. 더불어 농구는 우리 뛰죠. 유산소로 심폐기능의 향상을 통해 우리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켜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나아가 시시각각 움직임을 통해 공간 지각 향상을 통한 우리 두정엽과 우리 우측 대뇌의 자극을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팀 스포츠로 사회성도 같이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혼자 혹은 둘이서라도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혹 사회성 문제로 이제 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이 있다라고 하면 부모와 둘이서라도 같이 진행을 할 수 있어 ADHD 아동들에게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운동들은 우리 볼링, 배드민턴, 탁구, 테니스, 캐치볼 등이 있는데, 거론한 운동들 모두 타겟팅이 명확한 운동으로 시행착오를 통한 재조정이 핵심 요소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외부에서 즐기면 좋고요. 가정 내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트나 우리 양궁, 그리고 고리 던지기라든지 투호, 간이 농구 있죠? 이런 것들이 있으니 참고해서 시켜주시기 바라고요. 이상으로 오늘 ADHD 아동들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오늘 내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정보가 아이를 케어하는 데 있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영상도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다음 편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